오늘 계속해서 이제 공급자 주도시장, 구매자 주도시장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는데, 공급자 주도시장이면 생산자 관점을 갖고 구매자 주도시장이면 소비자 관점을 갖는 게 맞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나 소비자 관점을 가져야 돼요. 공급자 주도시장에서는 공급자 중심 관점을 가져도 일이 되니까 생산자 관점이 팽배했다고 얘기를 하는 것 뿐이고요. 그게 옳다는 건 아니에요. 그게 왜 그러냐? 우리 앞에서 얘기했죠. 기업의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고객 창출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딱 연결이 되는 거예요. 고객 창출이기 때문에 언제나 고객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요. 고객 얘기하셨고요. 네, 가치 제안 얘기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얘기하셨죠. 전체 프로세스 얘기하셨어요. 마케팅과 판매 어떻게 다른 거예요?
마케팅의 이상은 세일즈가 불필요하게 만드는 것으로서 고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해서 제품 가치를 제안을 함으로써 고객이 저절로 구매를 하게끔 하는 거고요. 판매는 재고 처분을 목적으로 해서 때로는 고객과 불필요한 관계도 맺을 수 있는 것을 판매라고 합니다.
그럼 마케팅과 판매의 관계는 뭐예요? 이제 마케팅 하시면 이거 항상 생각해야 돼요. 에스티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Segmentation, targeting, positioning. 자, 그 다음에 포피라는 게 있어요. Product, price, place죠. 유통. 그 다음에 프로모션. 다 잘 돼 있어도 고객이 모르잖아요. 그죠? 모르기 때문에 광고도 해야 되고 홍보도 해야 되고 판매 촉진, 판매 촉진은 할인, 세일, 뭐 이렇게 덤을 주는 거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직접 가서 고객을 만나서 파는 인적 판매가 중요하다고 해요. 관계를 물어봤던 건 이걸 물어본 거예요. 어, 판매는 마케팅에 포함돼요. 어디에? 포피 중에 프로모션에 포함돼요. 트렌드가 바뀌면 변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케팅은 불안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판매가 보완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마케팅을 잘 해야 될 텐데 잘 못해서 재고가 과다하게 보유하게 되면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요? 첫 번째가 프로덕트 푸시, 두 번째가 생산을 덜하는 것. 니즈하고 wants 어떻게 달라요? 니즈는 필요라고 얘기하고요. wants는 욕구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런 기능적인 필요다. 욕구는 비기능적 욕구다. 니즈, 결핍을 느낀 상태예요. Demand. Wants에다가 구매력이 결정돼서 나오는 수요를 demand라고 해요. 뭐냐? 미국 사람인데 배고파. 빵과 스테이크를 떠올렸어. 어, 스테이크 비싸. 나 돈이 없어. 나는 빵 먹어야지. 자, demand.
고객은 제품을 얘기해요. 근데 실제로 찾는 건 가치예요. 그러니까 제품을 얘기한다고 그게 우리한테 없다고, 아니면 그냥 그게 있으니까 그냥 있으니까 이거 가져가세요 라고 하면 안 된다고. 이 가치 제안을 자꾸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품은 누구나 생각한다고. 가치가 많이 들어갈수록 어떻게 돼요? 가격은 올라가겠죠? 마케팅, 판매, 판매량을 늘리고 가격을 높이는 게 여러분들 목적이 돼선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돼? 고객 수를 늘려야 돼요. 자, 영업. 제품을 많이 팔라고 하지 마세요. 고객 수를 늘리려고 하세요, 먼저. 고객 수를 어떻게 늘려야지. 항상 이 관점으로 생각하세요.